그리고 인간이 존중되는 것처럼 인간은 더 권력에 더 철저하게 뭐예요? 짓밟히는 거예요. 이거를 폭로해 내는 겁니다. 이게 이제 푸코가 하고 이게 이제 뒤에 가면 더 적나라하게 나와요. 그래서 앞으로 돌아 예, 여기 됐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죠. 이 사백계획을 통해서 빈민 대중을 뭐예요? 통제하죠. 왕권도 통제하죠. 그래서 뭐예요? 이 신흥 부르주아들이 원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거죠. 어떤 이름으로? 권력을 우리는 뭐예요? 처벌을 적게 한다. 그리고 또 뭐예요? 인간을 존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근대 사회에 처음에 뭐냐 하면 이 작은 정부, 권력 정부는 과도하게 크가 되는 게 아니라 시장을 지키는 작은 정부를 원했지만 그 작은 정부는 실제로 뭐예요? 더 철저하게 인간을 지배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마치 지배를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끔 만들었죠. 이게 권력의 근대적 메커니즘입니다. 오케이, 요 정도가 이제 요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또 논의가 되기 시작합니다. 3장에 들어가시면 그게 이제 다음 강의 때 들어가요. 오케이, 여기까지 혹시 질문 뭐 있습니까? 이야기하시고 싶은 거 뭐든 좋습니다.
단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서 그쪽이 안 맞아서 그러는 여기 지금 파트 형벌의 척도가 되는 경제적 합리성, 뭐 경제적이란 말이 자주 들어가기도 하고요.
예.
그 말이 하나 조금 이해가 안 돼요. 경제적이란 말이 여기서 형벌
오케이, 경제적이란 말이 이렇습니다. 경제적인 것은 <clears throat> 자, 이 휴대폰이 경제적이야 했을 때 우리 상식적으로 뭡니까? 경제적인 것은 그렇죠. 최소한의 비용을 들여서 최대한의 효과를 끌어내면은 이게 뭐예요? 경제적인 거죠. 근데 이제 아까 왕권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강력한 진압을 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이 들어가요. 근데 효과는 뭐예요? 저항이죠. 굉장히 비경제적이다. 그죠? 근데 처벌의 경우를 보십시오. 마치 포장해가지고 형벌을 행사 안 하는 것 같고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의하고 수긍하고 복종해 나가니까 효과는 굉장히 큰데 비용은 뭐예요? 작죠? 그래서 권력 행사가 경제적일 수밖에 없죠? 합리적이고 경제적이다. 그죠? 더 철저하고 교묘하죠. 그럼 된 것 같습니까?
네.
예.
또 다른 게 뭐 있었어요?
그다음 뭐 6가지 법칙 설명하기 들어가면서 이 모든 행동을 기호 체계화한다, 기호 체계화한다, 기호화한다 이 말이 여러 번 나오는데
다른 말로 한다면 이게 표상, 기호, 그 다음 사실은 우리가 간단하게 하면 이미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처벌을 진짜 가혹하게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혹하게 받았다는 이미지, 인상을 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호고 상징이고 표상입니다. 실제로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이 그런 인식을 갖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이제 두뇌 작용을 하는 거예요. 예. 또 다른 뭐 질문 있습니까?
포장돼 있어서 포장지 뜯고 보니 더 가혹한 그 교묘한 작동 원리가 숨어 있는 거지 않습니까?
맞아요.
근데 이제 그 포장지 안에 있던 사람은 그렇게 느끼겠지만 그 권력 자체가 가치 중립적인 거라고 말씀하셨다시피 중세에는 왕권 사회에서는 신청 자체가 가장 그 시스템에 적합한 통치 체제였고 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시스템이 가장 적합한 사회인 거지 두 시스템을 저울에 달아서 절대적으로 이게 낫다 이게 나쁘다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푸코가 얘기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는 흔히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중세는 굉장히 야만적이었어. 그래서 사람들을 막 굽어 죽이고 뭐 잘라 죽이고 이래가 야만인데 지금은 발달해가 인간이 존중받고 권력이 자의적으로 행사도 안 하고 다 합리적으로 돌아가. 그래서 인간이 존중되는 사회야. 이렇게 우리는 뭐예요? 우월감을 느끼고 지금 사회가 좋은 사회라고 우리 생각하죠. 이거를 저 깨부수는 거예요. 봐라, 니 그래 생각하지? 실제로 역사를 돌이켜봐라. 돌이켜보면은 오히려 지금 권력 행사의 방식이 옛날보다도 뭐야? 더 가혹할 수 있다는 거죠. 더 철저하게 인간을 짓밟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속에서 나는 잘 살고 있어 하는 그런 뭐예요? 뭡니까? 이 안도감 같은 것들을 부수는 거예요. 조금 느낌이 옵니까? 예.
근데 궁금한 거는 그 신흥 부조화의 의도에 의해서 완전 이게 형성됐는 거 맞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쌤.
그냥 모두가 그 권력이라는 거를 그 안에서 그게 좋은 거예요. 이 법이 있으니까 나는 안전하게 살 수 있고 해서 실질적으로는 정신적으로 내가 더 큰 권력의 지배를 받지만 이게 충분히 만족스럽다 하면 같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지 않나 깨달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예, 맞습니다. 선생님 얘기가 맞고요. 이거는 어떤 사람이 머릿속에서 다 이거를 구상해가 한 사람 머릿속 blueprint를 가지고 이게 실행된 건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 얘기를 따라가지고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효과가 있네. 저 사람도 이 얘기를 따라가지고 이건 효과가 없네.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어서 합리적인 것들이 모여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의 뭐예요? 시스템이 구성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획을 딱 세워놓고 blueprint를 가지고서 계획도에 따라 가지고 이 사회가 구성된 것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푸코는 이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의 너네가 되게 그게 아니야라는 깨우쳐 주는 게 목적이었던 건지 아니면은 그 부르주아의 무엇을 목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지.
보세요. 우리는 중세사회의 고문으로부터 해방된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게 느끼고 살면 상관없잖아요.
근데 그게 해방일까? 이거를 이제 뭐예요? 의문 부호를 달아주는 거죠.
왜요?
그게 뭐냐면은 네가 사실은 권력의 메커니즘 속에서 갇혀 살면서 그게 내 자유라고 느끼는 게 이게
깨우쳐주지.
그렇죠.
그,
그러니까 마치 이런 것 같아요. 수갑을 자유처럼 차고 있어. 근데 이 수갑이 자유를 구속하고 있다는 거를 뭐예요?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수갑을 차고 있는데 이게 자유야, 수갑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니는 자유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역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수갑이 네 자유를 짓밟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니는 뭐야? 네 자유라고 생각해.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거죠. 그래도 난 네 말 못 받아들이겠다. 그럼 오케이. 그럼 뭐 어떡하겠어요? 근데 그렇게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게 이 사람의 목적입니다. 예, 선생님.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는 만족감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불공정한 것들이 사회 일면에 많이 있는데 그걸 저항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맞아요.
개인적으로.
맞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아주 집단이 대규모가 됐을 때에만 들어주는 척 하는 거잖아요.
선생님이 결론에 제가 하고자 하는 이거를 완전히 이제 빼들어갔어요. <laughs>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자유야. 그러면 내가 저항 의지를 가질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불가능하죠.
웬만해서는 화가 안 나는 거예요.
그렇죠. 당해도.
행복하게 살면
그러니까
저항해.
오케이.
충분히 저희도 인간성에 주는 건 충분히 저는 오케이.
오케이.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첫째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탐 소여를 제가 보여드렸어요. 탐 소여 모험 가지고 탐이 그 페인트 칠을 해야 되는데 그 페인트 칠을 하는 게 너무 힘들고 귀찮고 싫은 거야. 그래서 이걸 뭐예요? 친구들한테 하게끔 만들죠. 친구들은 어때요?
예, 친구들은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근데 푸코는 뭐를 해요? 네 지금 그게 행복하고 네가 네 자신의 성취라고 생각하고 있지?
조작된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난 행복하면 뭐 그럼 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그럼 그래 살아라. 늘 발리고 행복하면 좋아. 그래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면 오케이, 그래 사는 거예요. 어차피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푸코는 뭐를 하느냐면 네가 지금 페인트 칠하고 해버리고 웃고 그 다음에 사과 갖다 바치고 그 다음 뭐예요? 또 사탕도 갖다 바치고 그러고 나서 한 번이라도 페인트 더 칠하려고 막 발광을 하는 게 이게 네가 뭐를 의미하는지 아나? 이거를 보여주는 거죠. 그 작업이에요. 아, 뭐 그러나 저러나 나는 페인트 칠해가지고 사탕 갖다 바치고 뭐 그 다음에 사과 갖다 바치고 배도 갖다 바치고 우리 엄마가 뭐 음식 주면 탐 갖다 주고 그리고 페인트 칠하는 게 난 너무 좋아요. 그래 살아라. 그걸 누가 막아요? 그렇지만 이때까지 자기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은 현실을 보여주는 작업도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이죠. 그 작업을 푸코가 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 이렇게 느낌은 오십니까?
근데 처음에 물었던 게 신흥 부르주아의 의도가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걔가 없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요. 신흥 부르주아지는 이런 거죠. 저 왕이 내 돈벌이 하는데 방해가 돼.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빈민대중 이거 열심히 공장에 와가 일하고 적은 임금을 타가는 노동자가 됐으면 좋겠어. 이게 뭐예요? 이 사람들의 의도예요. 그거를 공개적으로 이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안 했을지라도 다 잠재의식적으로 다 안 그렇겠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몰랐는데 아니 사법권 내부의 개혁파들 이러면 좋습니다. 뭐 저라면 좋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계몽주의 지식인들이 이러면 됩니다. 저라면 됩니다. 그럼 저 말이 그럴듯하게 보여. 해보니까 뭐예요? 어? 이거 효과가 있어. 이건 뭐 채택하죠. 저거는 절마 말은 분질을 해야 하는데 저 해보니까 저거 뭐야? 가성비가 별로 없어. 경제적이지 못해. 합리적이지 못해. 그럼 뭐예요? 폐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시행착오를 겪어서 결국 남는 거는 뭐예요? 굉장히 그 나름대로의 합리성과 체계성을 갖춘 뭔가가 남죠. 그게 뭐예요? 오늘날의 권력행사 방식이 된 거죠. 누가 나서가지고 처음부터 계획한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이 사회 구조가 어떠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시행착오를 겪어가지고 합리성을 가진 어떤 체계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 형성 속에서 우리 개인은 뭐예요? 나는 해방됐어. 자유야. 하고 수갑을 열심히 차고 있는 거죠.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푸코는 어떠냐면 이걸 굉장히 기분 나쁘게 사람을 만드는 그런 성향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믿고 있는 거를 뭐예요? 깽가리채 뭐예요? 박살을 내버리니까 나는 뭐 내가 바본가 이때까지? 굉장히 기분 나쁘죠. 아까 탐소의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진짜 열심히 페인트 칠했어. 너무 즐거웠어. 근데 알고 보니까 네 발린 거야 라고 얘기하면 뭐예요? 이때까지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을 미워할 수 있죠. 그럼 내가 이때까지 산 거는 뭔데?
기반.
그렇죠. 이게 굉장히 푸코의 굉장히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굉장히 기분 나쁜 얘기죠. 그럼 난 이때까지 페인트 칠한 나는 그럼 뭐야? 지금 뭐 일주일째 내가 페인트 칠을 했는데 사과 갖다 바치고 배 갖다 바치고 사탕 갖다 바치고 초콜릿도 갖다 바치고 내가 그거 다 못 먹고 뭐야? 하나도 맛 못 보고 탐한테 갖다 바치고 페인트 칠이네 네 발린 거야. 내 존재 자체가 무너질 수 있는 문제죠. 그래서 뭐 얘기합니다. 아니 내가 행복하고 내가 이게 좋으면 되는 거 아이가? 그래. 그럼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이걸 듣고서 이런 얘기를 이해하면서 내 삶의 양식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니까 푸코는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책을 쓰지 않는다. 이런 경험을 해보고 싶은 사람들한테 와가지고 같은 경험을 한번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책을 내는 거다. 이거 못 받아들이면 받아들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그런 거죠. 예, 입이 근질근질하다, 그죠? <laughs> 입이 근질근질했어. 계속 막 돌아갔어.
아니, 여섯 가지.
왜 너무 크게 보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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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 근질근질해.
아니, 여섯 가지 원칙이 굉장히 저는 되게 굉장히 그런 거예요. 지금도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개인적인 그 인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그런 것 같고 저거 외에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 처벌을 하죠? 징벌을 하죠? 지금 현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기준인 거잖아요. 그렇게 느껴져서 예.
오케이, 이제 보세요. 물건을 훔쳐가는데, 그럼 물건 훔쳐가는 사람들이 나쁘다 라고 볼 수 있지만, 다르게 보면 뭐야? 사유재산이 왜 유죄가 아니야? 사유재산 제도라는 게 문제가 있는 건지도 모르죠.
자체가 제도 자체가.
그 사유재산 제도가 어떻게 된 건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사유재산 제도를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사유재산의 이론적 근거를 보면 진짜 허무맹랑해요. 언제 그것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만 진짜 허무맹랑해요.
왜 사유재산, 이게 사유재산 이론은 존 로크가 처음으로 정리를 해서 체계화시켰어요. 근데 존 로크의 사유재산 이론을 능가하는 사유재산 이론이 아직까지는 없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수정도 하고 보완도 하고 이랬지만 기본적으로는 존 로크의 사유재산 이론. 근데 사유재산 이론 보면요, 정말 맹랑해요. 어떻게 이런 걸 믿지? 그 루소 같은 사람은 로크의 사유재산 이론을 완전히 뭐 바보 같은 미친 소리라고 비난합니다. 근데 왜 사유재산이 처음부터 생겼을까? 왜 이런 권리가 생겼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해보죠. 그러니까 남의 물건을 훔치면 무조건 나쁜 거야. 근데 세상은 불공평하게 어떤 사람은 굶어 죽게 있고 어떤 사람은 뭐예요? 자기 음식이 썩어 문드러지는 이런 상황이 있어. 그러면 이 상황 자체가 문제 아이가? 남의 물건을 훔쳐가는 게 문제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사회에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있는 게 지금 뭡니까? AI하고 로봇이에요. AI하고 로봇이 결합되면 뭐가 문제입니까? 우리 직장이 없어져요. 일자리가 없어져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왜 걱정할 문제인지. 왜 걱정할 문제입니까, 이게? 보세요. 집에 로봇 청소기가 들어왔어. 그 다음에 이제 세탁기도 들어오고, 건조기도 들어오고, dishwasher도 들어오고, 뭐 다 들어왔어요. 그러면 가족이 좋아요, 불편해요? 좋죠. 이때까지 빨래한다고 힘들었고, 그 다음에 설거지한다고 힘들었고, 청소한다고 힘들었고, 이랬는데 뭐예요? 그런 가사노동으로부터 내가 해방이 돼가지고 여가 시간을 즐기고 가족들이랑 얘기도 하고 좋은 거죠. 근데 어떤 가정은 이렇습니까? 애들한테 용돈을 줘요. 니는 청소해가지고 네 용돈을 벌었으라. 니는 빨래하고 이래가지고 네 학비하고 네 용돈을 벌었으라. 그러면 세탁기가 들어오고 로봇 청소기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는 어떻게 사는 도대체? 지금 우리 세상이 그 짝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니는 로봇 청소기가 들어왔으니까 니는 뭐? 니는 용돈 없어. 니는 학비도 없어. 지금 이 이야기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 시스템 자체가 문제 아니에요? 로봇 청소기가 문제고 세탁기가 문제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AI하고 로봇이 결합돼가 우리 일을 대신해줘요. 그러면 이때까지 뭐예요? 주 5일 일하던 것을 주 3일 일하면 안 되나? 방학도 한 달씩 더 하면 안 되나? 근데 그게 아닌 거죠. 이게 빨래한 사람, 청소한 사람, 이런 사람들, 밥 한 사람 설거지 해가지고 자녀들이 돈을 벌어서 대학 다니고 용돈을 받아 쓰는 이 구조죠, 우리 사회가. 그러니까 이게 불안한 거예요.
행복해야 될 일을 사회 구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불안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다르게 볼 수 있는 관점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또 다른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주는 게 너무 좋아요. 제가 뭐 일방적으로.